안녕하세요. 오늘은 떼돈 버는 회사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투자 좀 해보신 분들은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성장하는 회사는 매출이 늘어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영업 레버리지가 발생해서 수익이 급증한다. 투자 대상을 선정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고 어떤 아이디어나 방법만 우월하다는 것은 없습니다. 각각의 접근법과 장단점이 있는데 영업 레버리지가 발생하는 기업을 찾아서 접근하는 방법 또한 굉장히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런 영업 레버리지가 발생하는 기업을 찾아서 성장의 초입에 매수를 하거나 지켜보고 있다가 이번 우한 폐렴이나 뭐 무슨 테러, 전쟁 이슈 같이 기업 가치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주가만 빠졌을 때 매수한다면 괜찮은 전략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영업 레버리지라는 게 뭔지 알아보고 그 실제 사례는 어떻게 되는지 실제 사례와 숫자를 보면서 적용을 해볼게요. 그리고 영업 레버리지의 장단점 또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업 레버리지에 대한 설명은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종목 분석 공식 영상에서 소개한 피큐씨 세 가지에 맞춰서 정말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종목 분석 공식 영상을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위에 링크 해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 오시면 이해하기가 그래도 좀 쉬울 겁니다. 영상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영업 레버리지를 이해하시면 왜 성장하는 회사의 매출 증가가 중요한지도 따라서 이해가 될 겁니다. 영업 레버리지를 이해한 상태에서 기업의 해자를 이해하고 산업을 이해하고 주가가 싼지 비싼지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투자자로서 퍼즐이 하나씩 맞춰지는 거거든요. 이게 각각 하나씩의 퍼즐이지 투자의 모든 것이 아닙니다. 자, 영업 레버리지를 이해하려면 먼저 C를 이해해야 돼요. 비용. 피큐씨 중에 C가 비용이라고 했죠. 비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변동비와 고정비. 이거는 상식이죠. 변동비는 회사가 물건을 제조할수록 비례해서 발생하는 비용이죠. 원재료비가 딱 변동비예요. 자동차 만들 때 철판, 각종 부품을 사서 만들어야 하는데 이런 게 변동비고, 빵 만드는 기업이라고 하면 빵 만들 때 들어가는 밀가루, 달걀, 버터, 설탕 구입 비용 뭐 이런 것들이 다 변동비를 구성합니다. 판매가 많이 될수록 많이 만들어야 하고 많이 만들수록 계속 투입해야 하기 때문에 비용이 변동된다고 해서 변동비죠. 고정비는 판매랑 상관없이 일정하게 발생합니다. 대표적인 게 직원 인건비, 기계나 설비 비용 이런 것들이에요. 판매량 적다고 월급 안 주고 매출 일어나면 월급 주고 그런 건 아니죠. 설비도 한번 샀으면 일정 기간에 걸쳐서 감가상각을 해서 비용 처리를 계속 해야 됩니다. 매출 안 나왔다고 비용 처리 안 하고 그런 거 아니고 매출과 상관없이 비용이 계속 나가요. 이렇게 어떤 회사의 비용 구조에 대해서 변동비, 고정비 이해하고 나면 감이 약간 잡히죠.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변동비가 최소로 들어가면서 고정비만 부담하는 게 기업이 유리한 것입니다. 당연하겠죠. 매출을 위해 비례하게 들어가는 것이 변동비고 고정비는 매출이랑 상관이 없는 비용인데 매출 성장할 때 변동비가 많이 안 들어간다고 한다면 늘어나는 매출에서는 고정비만 부담하고 나머지는 다 이익이잖아요.
제가 뒤에서 더 설명하겠지만 이런 맥락을 영업 레버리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일단 우리나라 기업 대부분을 구성하고 있는 제조업을 살펴볼게요. 일반 제조업. 제조업은 말 그대로 제조를 하는 업종이에요. 제조를 그냥 맨손으로 하지는 않죠. 제조를 위한 설비나 공장이 크게 필요해요. 완전 자동화된 것이 아니라면 거기서 일하는 사람도 많이 뽑아야 되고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제조업은 고정비 비중이 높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제조업들이 부담해야 하는 비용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제조업이면 원료를 사와서 가공을 해서 수요자한테 팔아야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 원료를 사와야 됩니다. 변동비도 같이 비례해서 들어가요. 만약에 제조를 한 다음에 제품 가격을 좀 맘대로 할 수 있는 기업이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고 수요자와의 협상력이 여리해서 제품 가격이 딱 정해졌거나 시장에 경쟁자가 많으면 가격을 맘대로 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시장 수요 또한 내가 맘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그러면 P, 그러니까 가격이 고정인 상태에서 Q 확장도 맘대로 하지 못하면 비용에 의해서 수익이 춤을 추는 경우가 생깁니다. 특히 그런 제조 기업이 막 대기업의 이 차, 삼 차 협력사라고 하면 대기업에 의해 판가나 수량이 막 휘둘려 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기업 분석의 기본인 피큐씨에서 안정된 것이 하나도 없이 그냥 다 불투명한 수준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이러면 대략적으로라도 실적 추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런 기업은 수익 구조를 딱 들어봐도 매력이 없죠. 우리나라 제조업 수익성이 오 퍼센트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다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개인의 취향과 선호이긴 하지만 제가 투자 대상으로 기업을 볼 때 수익성 향상 사유로 원재료값 하락을 반복적으로 제시하는 기업에 크게 매력을 못 느끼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원재료값 변동에 따라 수익이 늘었다 줄었다 왔다 갔다 하는 기업은 반대로 말하면 P나 Q의 결정력이 굉장히 빈약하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원재료 가격은 기업이 통제할 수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럼 좀 다른 경우를 한번 볼게요. 영업 레버리지 발생 기업을 예로 들어볼 텐데 두 가지 유형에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제조업에서 영업 레버리지가 발생하는 사례와 그 다음으로 제조업 외의 영역에서 발생하는 사례를 이야기해 볼게요. 아주 당연한 것이지만 여기 언급하는 기업은 제가 추천하는 기업들이 아니에요. 그냥 예시입니다. 그냥 사례에 맞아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를 돕기 위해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추천하는 게 아닙니다. 먼저 제조업 중에 반도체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영업 레버리지가 나오는 많은 경우가 있지만 반도체도 영업 레버리지가 굉장히 강력한 산업이거든요. 영업 레버리지가 발생하려면 매출이 늘어나면서 변동비 부담이 크지 않고 고정비만 부담하게 되는 기업에서 주로 발생한다고 했잖아요. 반도체가 아주 딱 그런 경우입니다. 반도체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사실 크지 않아요. 반도체에서 변동비라고 하면 웨이퍼라든지 뭐 여러 가지 소재 비용 정도인데요. 반도체는 대표적으로 변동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는 산업이에요. 거기다가 기술이 발전할수록 웨이퍼에 더 많은 반도체를 만들 수 있고, 그렇게 만든 반도체가 더 성능이 좋아서 원가가 낮아지기까지 하거든요.
따라서 매출이 늘어날수록 영업 레버리지 효과를 극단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업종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우리나라 대표 반도체 기업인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재무제표인데요. 십육 년과 십칠 년을 비교해 보시면 매출이 칠십오 퍼센트 늘어나는 동안 영업이익이 삼백십구 퍼센트가 늘어나요. 그리고 십칠 년과 십팔 년을 보시면 매출이 삼십사 퍼센트 늘어나는 동안 영업이익이 오십이 퍼센트가 늘어납니다. 매출 증가에 따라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죠. 매출이 늘어나는 만큼 변동비가 비례해서 확확 늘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출 증가에 따른 이익 증가율이 엄청나게 찍힙니다. 영업 레버리지가 나오는 기업을 제조업 카테고리에서 찾기는 약간 어려워요. 반도체는 조금 특수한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제조업 외의 분야에서 영업 레버리지가 나오는 경우를 살펴볼게요. 제조업이라고 한정하지 않고 그 영역을 조금 넓히면 영업 레버리지가 나오는 분야가 의외로 많습니다. 특히 뭔가 무형의 서비스를 제공, 제공하는 기업이면 대부분 영업 레버리지가 찍힌다고 봐야 돼요. 진짜 쉬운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그 리니지. 아재들이 리니지에 빠져서 막 현질하고 아이템 사고 그러죠. 그러면 엔씨소프트에서 아이템 주문이 들어왔으니까 룬이나 뭐 다이아, 무기, 헬멧 이런 거 만들기 위해서 뭐 드워프 광산에서 철광석 주문해서 공장에서 아이템 만들어서 유저한테 주는 거 아니죠. 아재들이 현질로 아이템을 사도 엔씨소프트는 그 아이템을 제조해서 주는데 돈이 안 들어가요. 여담인데 이거 영상 만들면서 인터넷에 리니지 현질 치니까 아재들이 아내 몰래 현질하는데 막 수천씩 현질해서 뭐 이혼, 이혼 사유 되냐고 묻는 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몰래 하다 걸리지 마시고요. 암튼 이 리니지 얘가 아주 좋은 영업 레버리지 사유입니다. 그리고 비슷한 게 정말 많아요. 별풍선 같은 것도 변동비가 안 들죠. 뭔가 감이 오시죠 이제? 이런 회사들은 뭔가 무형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거나 무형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로를 제공하는 업체예요. 공통점은 원재료라는 게 의미가 많지 않은 회사라는 점입니다. 변동비 영향이 극히 적어요. 비엠 자체가 정말 너무 훌륭하죠. 지금 보여드리는 회사가 이런 회사의 손익계산서 전형을 보여줍니다. 이천십사 년 매출과 이천십팔 년 매출을 비교해보면 매출은 그 기간 동안 약 백오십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동안 삼백팔십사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이거는 제조업에서 나올 수가 없는 수치예요. 이런 기업을 장기 투자했으면 뭐 굉장히 행복하겠죠. 우리나라 코스피가 장기 투자해도 안 통한다는 말이 자꾸 나오는 건 앞에 말씀드린 전통적인 제조업, 그것도 사이클을 굉장히 강하게 타는 이런 전통 제조업에 장기 투자하는 사람이 특히 많아서 어, 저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주 때문에 큐, 그러니까 수량이 극심하게 주기성을 보이는데 거기다가 원재료 변동에도 노출되어 있고 사람값은 자꾸 비싸져서 원천적인 원가 경쟁력도 떨어지고 있고요.
반대로 최근 십 년 동안 이런 영업 레버리지가 극단으로 터져 나오는 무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 소비재들 뭐 이런 거를 잘 찾아서 투자한 사람들은 사실 코스피가 박스권이든 뭐든 별로 상관없이 괜찮은 이익을 계속 뽑아갔습니다. 그러면 이런 영업 레버리지 기업들이 완전 무결하고 단점이 없냐? 전혀 그렇지 않죠. 이거 장점의 반대 경우가 바로 단점이 됩니다. 영업 레버리지가 극단으로 찍혔던 기업은 반대로 매출이 감소할 때 영업이익이 기하급수적으로 빠집니다. 아까 보여드린 우리나라 대표 반도체 기업인 에스케이하이닉스 경우를 볼게요. 십팔 년에서 십구 년 공시된 실적을 보시면 매출이 삼십삼 퍼센트 감소할 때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이 팔십칠 퍼센트 감소하죠. 일회성 비용도 포함됐다고 하긴 하지만 이익의 드라마틱한 감소는 영업 레버리지 기업이 매출이 줄어들 때 어떤 일이 생긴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영업 레버리지가 찍히는 기업의 성장 초반에 매수를 해야 한다고 이야기 드린 것이에요. 매출이 늘어나면서 이익이 기하급수로 성장하고 주가 또한 기하급수로 올라가는 구간을 노려야 되고요. 성장기업의 매출 증가가 중요한 이유, 고수들이 성장기업의 성장 초반에 이익보다는 매출 급증의 비중을 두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이런 기업들은 대체로 주가가 비쌉니다. 시장이 성장성을 인정해주기 때문에 주가가 프리미엄 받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일시적인 시장의 흔들림을 이용해야 이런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매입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업은 항상 관심 종목에 넣고 초반에 투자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실적과 주가를 관찰하면서 이번 사태, 우한폐렴 사태나 뭐 이런 것처럼 기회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정도면 영업 레버리지에 대한 기본적인 이야기는 다 한 것 같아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한번 정말 강력한 사례니까, 어, 기업들을 찾아보시고 투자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